안녕하세요. 수신제학원 원장 이대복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올해 2021학년도 6월에 평가원 모의고사 문제 중에서 가장 정답률이 낮았던 첫 번째 31번 문제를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저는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를 가르치는 거에 집중을 할 것이고, 그리고 문제를 풀 때 모든 문장을 다 중요하다고 보는 게 아니라 중요한 문장과 중요하지 않은 문장을 구분하는 연습을 하면서 학생들한테 지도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나왔던 문제가 31번 문제가 정답률이 20%밖에 되지 않는데 굉장히 어려웠죠. 근데 이런 문제들도 핵심 정보와 그렇지 않은 그 근거 정보를 구분할 수 있다면 훨씬 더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먼저 31번 같은 경우는 문제, 지문, 그 문장 같은 경우에 네 문장밖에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조금은 문제가 어려운 편이었고, 평가원에서는 문장의 개수가 적게 나오는 경우일수록 그 지문은 난이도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지문을 지금 보면 이런 식으로 네 문장으로 지금 구분을 해놨는데 각각의 문장에 어떤 정보들이 있는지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문장에서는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것이 주어와 동사를 구분하는 것인데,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주어가 어디였냐면, 주어는 제가 이제 노란색으로 써보겠습니다. The growth of academic disciplines and sub-disciplines. 이 부분이 주어였고, 그 다음에 동사가 되는 부분이 어디였냐면 제가 녹색으로 써보겠습니다. Helped produce principles and practices for selecting and organizing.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이 중간에 나오는 such as부터 critic까지는 사실 중요한 부분이 아니죠. 그걸 또 알 수 있는 거는 바로 이 such as라는 부분이 예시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첫 문장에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먼저 성장이라는 건데 누구에 대한 성장이냐면 제가 조금씩 표시를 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파란색으로 이제 밑줄을 치면서 읽겠습니다. 성장인데 누구의 성장이냐면 academic discipline과 sub-discipline의 성장입니다. 그럼 여기서 discipline이 무슨 뜻이 있냐면 분야라는 뜻이 있다는 거죠. 원래는 훈련, 훈육이라는 뜻도 있지만 분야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면 학술적인 분야와 그리고 이렇게 서브가 붙어 있는 경우에는 그거의 하위라는 의미가 있어서 그 분야의 하위에 있어서의 성장이 뭐를 만들어냈냐면 Principle과 practice를 만들어냈는데, 자, principle은 원리 원칙이고 practice는 관행 정도가 될 것입니다. 그럼 뭐에 대한 원리 원칙을 만들어내냐? Selecting, 선택하는 거고 조직하는 거에 대한 원리 원칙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뭐를 조직하는 거냐면, 자, 이 부분을 보면 이제 자, keeping, 즉 저장할, 유지하고 보관할 가치가 있는 것에 대한 것을 선택하고 조직화하는 거에 대한 원리 원칙을 만들어내는 걸 도와줬다고 나왔습니다. 자, 그럼 첫 문장에서는 결국 이걸 요약하자면 뭐에 대한 글이었냐면 어떤 학술 분야에 대한 글이었고 여기서 어떤 관행을 만들어냈는데 그 관행은 뭐에 대한 관행이냐면 지킬 가치가 있는 것을 보관하고, 자, 지킬 가치가 있는 것을 선택하고 그리고 조직화하는, 제가 조금 더 깔끔하게 쓰겠습니다. 선택하고 조직화하는 가치가 있는 것들을 만드는 관행을 만들어냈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두 번째 문장으로 보면 이 두 번째 문장은 먼저 연결어가 moreover가 보이죠. 이건 게다가란 부분이 있는 거고 이 두 번째 문장에서 핵심적인 정보가 어디 들어가 있냐면 바로바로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주황색으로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ollecting begin to lose its status. 그 다음에 as a worthy intellectual pursuit, especially in the science. 그러면 여기서는 살짝 제가 약간은 paraphrasing 느낌이 좀 나서 그걸 좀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 selecting과 organizing what was worth keeping 이 부분을 사실상 이 collecting이란 단어로 하나로 정리해 줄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킬 가치가 있는 것들을 선택하고 조직한다는 게 결국은 내가 필요한 정보를 모은다는 얘기죠. 그 얘기가 결국은 collecting으로 응집이 될 수 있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collecting, 이렇게 수집하는 것들이 어떤 상태가 되냐면 지위, 잃기 시작했답니다. 제가 파란색으로 다시 표현을 하겠습니다. Losing its status. 여기서 status는 지위란 뜻이죠. 그러면 그 status가 이제 그 지위를 잃기 시작했다는 얘기가 나와줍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두 번째 문장과 이 세 번째 문장은 연결이 되는 걸 알 수 있는 거는 이 앞부분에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과학 얘기가 나왔죠. 여기에 지금 과학 얘기가 나왔는데 이 과학이 그대로 연결이 되면서 비슷한 내용을 또 해줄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정보가 뭐냐? The classification of things collected No longer promise to produce cutting edge knowledge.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이것도 잘 보시면 지금 collecting이란 단어가 또 반복이 됐습니다. 이 얘기는 중요 정보기 때문에 반복이 되는 거죠. 여기서 하나 키포인트 저희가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중요 정보가 있을 경우에는 한 번 나오는 게 아니라 반드시 반복이 된다는 걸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classification, 분류. 자, 이것도 또 볼 거 있는 게 분류한다는 것도 결국 뭐의 paraphrase냐면 selecting. 제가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selecting 그리고 organizing이 또 분류를 한다는 겁니다. 그 결국 사물에 대한 분류는 근데 어떻게 된 분류냐면 collected 보이죠? 모아진 사물에 대한 분류가 더 이상 만들어내는 걸 약속하지 않는답니다. 자, no가 있으니까 부정 표현이죠. cutting edge는 무슨 뜻이냐면 최신식, 즉 최근에 현대적인 지식을 만들어내는데 약속을 하지 못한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제 이렇다면 여기까지 저희가 정리를 했더라면 어떤 내용인 걸 정리할 수 있냐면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학술 분야에서는 옛날에는 지킬 가치가 있는 것들을 관행으로 많이 만들어냈고 그걸 선택하고 조직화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에 대한 디테일로 가면서 과학 얘기가 갔는데 이제 과학 얘기가 지위를 잃게 됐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거와 비슷한 내용으로 연결되는 부분으로서 이제 분류하는 작업들은 현대적이지가 못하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그 결과 이제 정리를 해볼 겁니다. The term butterfly collecting 끊어주고 could come to be used 끊어주고 with the adjective mere 끊어주고 to indicate 끊어주고 the pursuit of blank academic status. 자, 여기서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게, 첫 문장에서 저희가 academic을 봤었죠. 여기에 academic이 있었는데 이 academic이 어디로 갔죠? 여기에 또 나왔습니다. Academic. 그러면 그리고 워낙 반복되는 단어인 collecting이 주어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문장을 collecting까지만 보는 그 순간에 이 내용 자체가 부정적인 내용이 될 수 있을 거라는 걸 예상하면서 읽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용어 butterfly collecting이라는 것은 come to be used. 자, 여기 사용하게 되는데 뭐와 함께 사용하게 되냐면 adjective mere와 함께 사용하게 된다고 합니다. Adjective는 형용사란 뜻이고 mere는 단지란 뜻이고 이 mere는 결국은 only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이 collecting이란 단어가 사용될 수 있는데 단지 라는 형용사랑 같이 쓸 수 있다는 얘기는 얘가 뭘 나타내 주는 거냐면 a pursuit of blank, blank에 대한 학술적인 지위, 또 지위가 또 나왔죠. 여기 지위가 있었는데 위에서 그 지위의 blank한 추구를 indicate, 나타내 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단지라는 말이 나올 때는 약간은 부정적인 뉘앙스가 많죠. 그럼 일단 여기 blank 안에는 부정적인 단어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려면 선택지를 소거법으로 풀어도 좋은데 noble과 reliable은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건 새로운 거고 그냥 믿을 수 있다는 거니까. 5번에 있는 unconditional 약간 고민이 되죠. 근데 unconditional 뭐 절대적인 거죠. 근데 앞에서 봤다시 학술적인 지위는 점점 줄어들고 있다고 했죠. 그럼 얘는 절대적인 건 아니죠. 그러면 1번 아니면 3번인데 1번의 competitive는 경쟁적인 거예요. 지금 학술이 뭐 경쟁적인 내용 언급이 된 적이 없어요. 정답 몇 번? 3번으로 가주면 되는 거예요. 이게 어려운 것 같지만 사실은 글을 읽는다는 것은 main idea를 읽는다는 거고 그리고 그 main idea를 읽는다는 것은 이 전체적인 내용의 행간을 읽는다는 건데 저는 문제를 풀 때 이런 행간을 읽는 걸 강조하면서 가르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2011년도 6월에 고3 모의고사, 평가원 모의고사 중에 가장 정답률이 낮았던 빈칸 문제 해설을 해봤고요. 앞으로 제가 이제 이런 관련된 정보라든지 이제 문제 푸는 방법이든지 여러 가지 자료를 올릴 예정입니다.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